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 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오늘은 2021년 6월 16일이죠. 수요일입니다. 네, 올해도 벌써 이제 6월달 이제 반절 정도가 지났는데요. 코로나 백신이 오늘부터 또 본격적으로 우리 국민들한테 투여가 된다고 제가 매스컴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조금 다음 달부터는 또 거리두기가 조금 완화가 될 것으로 또 예상을 하고 있는데, 조금만 가을 정도면은 전 국민의 한 반절 이상이 접종을 마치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만 더 인내를 가지고 조금만 더 버텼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가격 대비 굉장히 좋은 차량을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2015년형 형식의 2014년 11월 11일 날 최초 등록한 에쿠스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에쿠스가 제가 판매를 많이 했지만, 에쿠스는 2013년 1월부터 전자 미션이 이제 도입이 됐었죠. 근데 이 차량은 그로부터 이제 2년이 거의 다 됐을 때까지도 이제 생산한 차량이기 때문에 보통 결함이라든지 이런 건 다 현대자동차에서 다 잡았습니다. 네, 본 차량은 또 무사고 차량을 제가 또 언급을 해드렸고, 본 차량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쿠스 차량, 그리고 뭐 아슬란이라든지 뭐 체어맨, 뭐 K9 이런 차량들 중에서는 색상이 검정색이 제일 판매가 많이 됐죠. 판매가 제일 많이 됐고, 대형차는 검정색이 인기도는 최고 좋은 거 우리 구독자분들 다 아시리라 믿습니다. 네, 에쿠스 차량 전방 가로그릴 되어 있고요. 네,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 전방 센서는 뭐 두 발, 두 발 양쪽 대칭이 잘 되어 있어요. 네, 라이트가 굉장히 예쁘죠. 이 차량은 겉에서 이제 리모컨을 했을 때는 바로 라이트라든지 그 안내등이 뜹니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쭉쭉쭉 외부 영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앞바퀴 휠 굉장히 깨끗하죠. 기스가 한 방울도 없어요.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는 한 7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쭉쭉쭉 보시겠어요. 네, 사이드 미러, 천장도 깨끗하죠. 근데 여기는 이제 실내인데 조금 먼지는 있어요. 상태, 먼지는 좀 있는데 광택 작업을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뒷바퀴 휠 거의 신 타이어 휠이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70% 정도 잔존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이제 전국 최저가로 판매를 할 건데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트윈 머플러 후방 센서 되어 있고요. 정품의 카메라 에쿠스 엠블럼 잘 나와 있는 차량이죠. 근데 이제 이 차량은 이제 8단 미션이고요. 그 전 모델은 6단 미션, 그리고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연식마다 조금 조금씩 바뀌었기 때문에 이 차량 뭐 가격 대비 굉장히 좋죠. 뭐 뒷바퀴입니다. 뒷바퀴도 뭐 기스 한 방울도 없어요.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도 한 70% 정도 잔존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앞바퀴 휠, 조수석 앞바퀴 휠이에요. 휠은 4개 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거의 뭐 기스가 없어요. 그리고 이 차량 또한 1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말씀 드릴 수가 있어요. 네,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차량에 탑승해서 실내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네, 2013년 전자미션 이후로부터 계기판이 조금씩 페이스리프트가 되는데 계기판부터 볼게요. 왼쪽에 보시면 온도 게이지, RPM 게이지, 디스플레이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 되어 있는데 이제 이 게이지 자체가 이제 전자로 되어 있어요. 근데 바늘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전자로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온도 보시면 아시겠죠? 네, 보시면 클락션 깨끗하게 순정으로 되어 있고요. 볼륨 버튼 되어 있고 전화 버튼, 이 안쪽에 보시면 명령어 버튼 있고요. 이 안쪽에 핸들 옆으로 보시면 이제 이런 핸들 위아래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왼쪽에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이 차량은 이제 옵션이 이제 순정입니다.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 정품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영상 굉장히 깨끗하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top view, 직각 주차, 평행 주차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전자기아로 되어 있는데 어느 위치에서든지 P 파킹을 누르시면은 파킹이 되는 시스템이에요. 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시트죠. 이쪽은 통풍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뒤 커튼, 뒤쪽에 보시면 커튼 잘 올라오고, 잘 내려오고 있죠. 에쿠스는 이제 기본적으로 옵션이 굉장히 상당히 좋죠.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0이라고 쓰여져 있죠. 보이시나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순정의 하이패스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네, 기본적으로 이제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 여기 이제 자리를 하고 있고요. 네, 조금 요 불빛을 좀 켤게요. 네, 좀 환하죠? 네, 아날로그 정품의 에쿠스의 시계, 그리고 공조기 시스템이다 보시면, 그리고 블루투스 렉시콘 오디오를 탑재하고 있고요. 이쪽은 CD 들어가는 컷, 네, 이쪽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네, 안쪽에 보시면 이제 수납장, 이쪽에 보시면 수납장이고요. AUX 단자, USB 단자, 그리고 컵 홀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수납장이 되어 있는데 팔걸이 수납장 보시면 네, 12V 단자 2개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키는 좀 놓고요. 깊이감이 2단계로 되어 있어요. 2단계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파킹 센서 버튼 되어 있고요. 화면 밝기 조절, 자세 제어 버튼, 트렁크 버튼, 트렁크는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전자 파킹이죠. 메모리 시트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사용감이 굉장히 없어요. 도어 트림 뿐만 아니고 시트 상태가 신차급에 가깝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 도어 트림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가 되어 있고요. 창문컷, 미러 각도 조절, 그리고 잠금 장치, 라이트 레프트, 전동 사이드 미러 잘 접히고 조수석도 잘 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실내등을 잠깐 켜놨는데 보시면 실내등, 선글라스 케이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건 또 비닐도 안 뜯었네요. 원래는 이제 비닐을 뜯고 사용하시는 걸 제가 또 추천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한번 보십시오. 이 앞좌석도 굉장히 좋은데 이 차량은 뒷좌석이 진짜 명품에 가깝게 깨끗합니다. 네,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네, 발차기 자국 없고요. 제가 의자를 끝까지 빼놓은 상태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의 거리감, 그 공간 확보가 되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최고 세단이 아닌가 싶어요. 도어 트림 되어 있고요. 이제 수납장 보시면 열선 시트, 네, 뒷좌석에는 통풍 시트는 없고 열선 시트, 프론트 각도 조절을 여기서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에서도 프론트 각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이건 이제 프론트 의자 각도 조절은 여기서도 할 수가 있고 운전석에서도 할 수가 있고 조수석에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군데서 할 수가 있죠. 네, 오디오 시스템 볼륨 버튼 되어 있고요. 파워 버튼 되어 있어요.
이쪽은 리턴 버튼, 프론트 의자 각도 조절, 파워 버튼, 지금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네, 트렁크를 제가 열어놨죠. 네, 후면부를 먼저 보여드리고, 네, 후면부예요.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굉장히 깨끗하고 공간 확보는 뭐 대형차이기 때문에 엄청납니다. 삼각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배터리가 뒤쪽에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대형차는 뭐 다 이제 트렁크에 배터리가 이제 상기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쪽 조수석 사장님의 자리죠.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 이거는 이제 오너용으로 썼기 때문에 뒷좌석에는 사용감이 아예 없어요. 아예 그러니까 텐션감도 완전히 살아 있고요. 신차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발차기 자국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앞좌석 도어 트림도 기스가 한 방울도 없습니다. 시트 상태. 여기 조수석 자리도 거의 이 텐션감이 완전히 살아있어요. 굉장히 빵빵하고요. 사용감이 없어요, 별로. 그리고 글로브 박스, 그리고 차량의 사용 설명서도 이렇게 에쿠스의 설명서 가방하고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에 보시면 요거는 이제 재떨이에요, 재떨이. 근데 이제 거의 사용을 아예 안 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담배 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천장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뭐 흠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차량 상태 굉장히 좋죠. 그리고 중고차는, 그리고 대형차를 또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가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차량 제가 전국에서 최저가로 한번 팔아볼 텐데요. 관심 있는 분들 유심히 보셨다가 의뢰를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고 마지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개방했습니다. 네, 유압 방식으로 후드를 열 수가 있는데요. 편안하게 여성분들, 나이대가 조금 드신 분들도 편안하게 살짝만 딸깍만 하면 자동으로 쭉 올라가기 때문에 편안한 후드의 방식이에요. 네, 후드를 보시면 스티커가 잘 부착이 되어 있죠. 순정입니다. 그리고 소리가 지금 엔진하고의 카메라의 그 간격이 지금 한 15cm 정도밖에 안 돼요. 소리가 전혀 들리지가 않죠. 그리고 엔진 부조, 엔진의 떨림 전혀 없다는 말씀. 총 점검을 했고요. 완벽하게 상품화 작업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이제 페이스 리프트가 되면서 이제 라이트라든지 조금 이 차량은 뭐 예쁜데, 비상등을 한번 켜 볼게요.
지금 여기가 이제 실외기 때문에 이 정도 밝게지, 실내나 밤이 되면은 굉장히 멋있는 모습으로 라이트, 안개등, 깜빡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런 자국 있잖아. 이거는 우리가 약품으로 닦으면서 이건 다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엔진을 세척할 때는 유압 방식이 아닌 그 약품으로 처리해서 깨끗하게 세척을 하는 걸 권장을 해드리고 있죠. 네, 이 차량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이 차량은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교환은 휀다, 운전석 휀다, 조수석 휀다, 양쪽 껍데기만 교환이 있는 완벽하게 무사고 차량을 받은 차량이라는 점 제가 말씀을 드리고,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팩스라든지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2021년 6월 16일 수요일이고요. 네, 연락을 기다리도록 해볼게요. 네, 요즘 뭐 사회가 너무 좀 뒤숭숭한데 조금만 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여유를 갖고 조금 기다리는 미덕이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너무 사람들하고 많이 있는 데는 가급적이면 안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 또한 그렇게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